안녕하십니까, 홍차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경각심을 심어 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도 춥고 눈도 많이 오고 길이 많이 미끄러운데, 이 특히 블랙아이스가 있는 데가 많이 있는데 운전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자, 요런 곳들 보시면서 경각심을 가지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 차량이 에스엠 쓰리 이브이 전기차입니다. 전기차. 눈길에 미끄러지면서 아주 작살이 났죠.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수리도 못하고 수리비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상태로 딱 사고가 나면은 그냥 바로 영락없이 폐차를 해야 됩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재활용할 수 있는 기술이 아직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고철비를 그렇게 많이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도 요 차량 운전자님은 그래도 조금 천만다행으로 아주 경미한 부상을 입었던 차량입니다. 에스엠 쓰리. 하, 말도 못해. 이런 것들 보면은 안전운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런 사고차들 많이 보면은 아주 그냥 운전할 때, 아, 운전, 안전운전 해야지, 안전운전 해야지 항상 볼 때마다 대책입니다. 특히 블랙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널 입구나 고속도로 나들목, 이렇게 해가 이십사 시간 안 들어가 있는 그런 도로를 조심을 하셔야 돼요. 항상 안전운전 하셔야 됩니다. 네, 요거는 에스엠 쓰리 이브이. 그리고 다음 블랙아이스의 피해자 차량은 이거는 미니입니다. 미니. 이천십사 년식, 십오 년식 미니인데 아주 아깝죠. 블랙아이스에 미끄러져 가지고 이렇게 앞쪽이 이렇게 사고가 심하게 났습니다. 라이트 완전 눈깔 나가고 양쪽 눈깔 다 나갔습니다. 요것도 다행히도 차주님이 아주 경미한 부상을 입으셨던 그런 사례입니다. 요즘 차들이 너무 완전하게 잘 나와 가지고 뭐 요 정도 파손되면은 아주 경미한 부상밖에 안 입죠. 옛날 같았으면은 이 정도 사고면은 거의 뭐 전치 칠, 팔 주는 나왔을 텐데. 자, 안에는 이렇게 멀쩡합니다. 좀 쓰레기가 좀 가득한데 폐차를 할 거라 가지고. 어휴, 시트 깨끗한데 이거? 야, 이 차 좋은데? 이야, 미니. 야, 내장재는 뭐 깨끗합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블랙아이스로 사고가 난 다음에 견적을 받았는데 견적이 오백인가? 육백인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 수리, 뭐야, 그 수리비 감당이 안 돼서 폐차를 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이런 거 보시면은 안전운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막 마음가짐이 막, 막 돋아나지 않습니까? 자, 요 차량은 케이 파이브, 케이 파이브인데 요건 사고차가 아니고 누가 그냥 껍데기 걷어갔네. 예.
자, 요것도 사고차는 아니고 위에 탑차를 <laughs> 빼놔가지고 생선 뼈다귀처럼 해놨네. 야씨, 이건 뭐냐. <laughs> 와, 이거 오픈카냐? 야, 제대로 오픈카네 이거는. 야, 뭐 씨. 아이, 좋다. 이거는 뭐 서서 운전해야 되나? 쪼그려 앉아가지고 운전해야 되나? 네. 헤헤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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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운전할 맛 나겠는데 이거. 지금 봤던 사고차 중에 제일 심각한 차량입니다. 레이 차량. 사고가 나면서 엔진에서 불이 붙어서 불이 난 사고 차량입니다. 아, 진짜 겨울철 안전운전 하셔야 돼. 예, 길도 많이 미끄럽고. 자, 엔진까지 싹 타버렸네. 이쪽이 우우, 다 타버렸어. 제가 뭐 폐차 영업사원이긴 하지만 폐차를 항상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그냥 폐차를 하시게 되면 그냥 버리게 되는 거예요. 버리게. 뭐 자동차도 그렇고 물건도 그렇고, 뭐 자동차도 물건이긴 하지만 최대한 아껴 쓰고 나눠 쓰고 다시 쓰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국가적으로 손해가 덜합니다. 최대한 재활용을 해야 됩니다. 중고차로 판매할 수 있으면은 판매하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요거는 뭐 이런 거 가져가서 뭐 누가 사가겠습니까? 중고차. 이렇게 어쩔 수 없는 상황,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폐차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야, 요거는 엔진까지 좀 밀려 들어가서 이렇게 견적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사고차 몇 개를 봤는데 어떻게 경각심이 좀 생기셨습니까? 요즘에 이제 눈도 많이 오고 길도 많이 미끄러우니까 이 블랙아이스 조심하십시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방어운전 하시고 무사귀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